안녕하세요. Ice In Beer의 아이비입니다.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로컬한 곳을 찾아왔는데요. 이름은 람두안 그릴 비프. 저렴한 가격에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저에게 있어서는 아주 소중한 집이죠. 가게 내부는 적당히 깔끔한 편인데 에어컨이 있습니다. 저렴한 로컬집인데도 에어컨을 쓸 수 있다는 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플러스 요소예요. 자, 메뉴입니다. 이쪽도 이산 음식점의 일종인 만큼 굉장히 많은 이산 요리가 있는데요. 저는 이곳에 소고기를 먹으러 왔기 때문에 일단은 소고기 두 가지 종류 먼저 주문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렴한 가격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맥주의 가격이었습니다. 맥주가 95바트, 85바트밖에 하지 않아요? 스아렁하이와 아직 안 익은 아롱사태가 나왔는데요. 스아렁하이는 먹으면서 설명을 좀 더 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이산 요리에 중요한 매콤한 소스입니다. 지금은 먹기는 전이지만 벌써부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보였는데요. 바로 불판이 충분히 달궈지지 않은 상태에서 나왔다는 점입니다. 근데 버터는 이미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불판 온도가 올라가면서 버터가 탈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아쉬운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인 코팅은 버터가 아니라 그냥 식용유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 메뉴는 스아렁하이, 직역을 하자면 우는 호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맛은 굉장히 질겼습니다. 이 스아렁하이라는 부위가 한국으로 따지면 소고기의 차돌박이 부위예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 차돌박이를 굉장히 얇게 썰어 먹잖아요. 왜냐하면 고기 자체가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인데요. 태국에서는 이 차돌박이를 양념에 재워놓는 방법을 통해서 연육작용을 좀 기대한 것 같은데 그래도 굉장히 단단한 편입니다. 그래서 다 익혀 먹기보다는 좀 덜 익혀 먹는 게 더 맛있었어요. 양념 같은 경우에는 뭐 대단한 맛은 아니었고 그냥 간장 맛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어간장을 쓴 것 같았어요. 그 태국의 남플라 아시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갈비랑 비슷한 맛이 나기는 하는데 고기도 훨씬 딱딱하고 참기름이나 깨의 그 고소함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대신에 버터의 향긋한 풍미가 있었고 고기 자체의 육향은 갈비보다는 역시 차돌박이가 나은 것 같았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맛있는 맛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 음식이 왜 스아렁하이, 우는 호랑이인지 한번 얘기를 해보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소스가 너무 매워서 호랑이가 매워서 울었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두 번째 설은 호랑이가 소를 잡아먹었는데 이 차돌박이 부위가 너무 맛있어서 한 입 크게 물어 뜯어 먹고 싶은데 너무 깊이 있는 나머지 혓바닥으로만 할짝할짝 먹다 보니까 그게 너무 슬퍼서 울었다라는 설도 있고요. 근데 이것도 좀 그렇죠. 호랑이는 갈비뼈 정도는 잘 씹어 먹으니까요. 세 번째 설은 두 번째 설이랑 비슷한데 호랑이가 소를 잡아서 먹는데 이 차돌박이 부위가 안쪽에 있다 보니까 다른 부위를 다 먹고 그 부위를 먹기 시작했는데 배가 불러서 이 부위를 못 먹다 보니까 그게 너무 슬퍼서 울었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이건 말이 되는 것 같죠? 네 번째 설로는 호랑이가 소를 잡아먹다가 이 차돌박이 부위에 이빨이 걸렸는데 이 차돌박이 부위가 너무 질긴 나머지 이빨이 빠지지가 않아서 너무 아파서 울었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설로는 이 차돌박이 같은 경우에는 지방, 살코기 지방으로 돼 있잖아요. 그게 호랑이 줄무늬랑 비슷해서 우는 호랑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다는 설도 있고요. 뭐 전부 다 재밌는 이야기긴 한데 저 개인적으로는 호랑이가 배불러서 울었다 설을 좀 지지하고 싶기는 해요. 그게 제일 재밌는 것 같거든요. 다음은 아롱사태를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에는 따로 소스는 없고 그냥 얇게 썬 아롱사태를 바로 구워서 먹는 그런 음식이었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 먹었던 스아롱하이보다 이 아롱사태가 훨씬 맛있더라고요. 아롱사태는 뭐 기본적으로 맛있는 부위에다가 한국에서는 구이로는 먹진 않지만 육사시미나 수육으로는 많이 먹는 부위죠. 근데 여기서처럼 이렇게 구워 먹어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얇게 썰어놔서 안에 있는 힘줄도 질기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얇은 고기를 하나씩 떼서 구워 먹는다는 점에서 한국에서 옛날에 먹던 로스구이 아세요? 그게 좀 생각났는데요. 로스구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에서는 참기름에 소금장을 찍어 먹었는데 여기서는 이산 스타일의 매콤한 소스에 찍어 먹는단 말이죠. 저 개인적으로는 참기름 소금도 물론 맛있지만 이 매콤한 소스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 로스구이를 술안주로 꽤나 좋아하는 편인데 그냥 등심이나 안심인 로스구이보다는 저는 아롱사태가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로스구이보다는 저는 이 집이 더 맛있었어요. 오랜 기간 굽다 보니까 팬도 타고 버터도 타고 이런 식으로 변해버렸는데 판 갈아달라면 금방 갈아주시니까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먹어볼 메뉴는 판단 후라이드 치킨이었는데요. 판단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만큼 판단 잎을 같이 묻혀서 튀긴 후라이드 치킨이에요. 판단 잎이 뭐냐면 동남아시아 쪽에서 디저트의 원료로 많이 쓰는 풀인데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약간 달콤하면서 풀맛이 나면서 아무튼 뭐 그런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 판단잎을 곁들여서 그냥 튀겨냈을 뿐인 메뉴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뭐 물론 닭튀김은 뭐 언제 어디서나 어떻게 먹어도 맛있기는 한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후라이드 치킨이지만 튀김은 없이 그대로 튀겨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으면서도 판단잎의 향 덕분에 기름지지 않은 그런 맛이었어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치킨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가격이었는데요. 자, 이쪽이 바로 영수증입니다. 남자 셋이서 맥주 5병을 먹고 소고기 4인분에 작은 사이즈의 치킨 그리고 쏨땀까지 먹고 1560바트가 나왔어요. 대략 한화로 한 68,000원 정도 나온 건데 상당히 저렴한 편이죠. 저 개인적으로는 이 집은 저희 집에서 뭐 그렇게까지 멀지도 않고 또 방문을 할 것 같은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더 맛있는 집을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Day when the tonguing is done, we'll take our leave and go.
그럼 다음에 봐요. Take care, Luce.
Soon may the Wellerman come to bring us sugar and tea and rum. One day when the tonguing is done, we'll take our leave and go.